어, 제가 요 옥상에서 바위솔을 키우면서 이 항아리들에게 예, 바위솔을 심잖아요. 근데 이 바위솔을 심고 옮길 때 좀 많이 힘들고 무겁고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또 제가 사용할 이 이 단 카야 있잖아요. 보통 식당에서 쓰는 그, 어, 서빙 카야. 아, 그걸 지금 제가 주문했거든요. 오늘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. 아, 여기 보시면 요 카트라고 적혀져 있잖아요. 요, 어, 이제 택배를, 어, 이틀 전에 받았는데, 어, 어, 시간이 없어서 오늘 제가 <laughs> 박스를 풀게 됐거든요. 오늘은 저희 남편의 도움을 받아서, 어, 조립 한번 해볼게요. 요, 요거 좀 떼주세요. 아, 그걸 떼고 올라왔어야 되는데. 됐습니다. 이 이제 항아리 뚜껑에다가 분갈이 해가지고 옮기려고 하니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여기 보시면 상판 있잖아요. 요, 어, 요, 그, 수레가 일 단은 사실 저희 집에 요 밑에 가게에서 사용하고 있는데, 이제 일 단에 실기는 좀 너무 낮고, 그래서 제가 이 단 칼을 준비했거든요. 요렇게 상판이 있고, 여기 왜 삼 단도 있고 이 단도 있잖아요. 네, 삼 단을 하면 너무 또 이게 실을 수 있는 그 공간이 좁을 것 같아서 제가 요 이 단을 구매했거든요. 네, 조립하는 방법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간단하네. 이렇게 이렇게 끼워. 그렇게 끼우는 거 맞아요? 아, 이렇게 되는 거 맞네.
이 식당에 쓰는 기네.
예. 이거 똑같은 거 저 밑에 있잖아. 일단 가게에. 우리 남편 신발 좋죠? <laughs> 조선 나이키. <laughs> 이 손잡이도 들어가잖아요. 장갑이 그런 건가?
응.
그런
어. 망치로 탁 치면 되는 거 아니야?
이식으로.
아, 아. 아, 그렇게 하네.